자, 양팀 모든 키커들이 부담감을 떨쳐내고 자신있게 킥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자, 일단은 1번 키커는 지금 네, 인천 유나이티드가 먼저 차게 되겠고요.
김정민이죠? 네.
미평초등학교가 그 다음으로 차게 되겠습니다. 일단은 1번 키커, 자, 9번의 김정민 선수. 자, 전후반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김정민 선수.
자, 오늘 가장 돋보인 스트라이커 중에 하나죠.
네, 자, 김정민 선수. 자, 볼을 주시를 하고 있고요. 과연 어떤 방향으로 찰지.
자, 박경민 골키퍼 긴장하고 있고요.
네, 골키퍼는 한 방향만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김정민 슛!
김정민 슛! 골!
자, 침착하게 땅볼 슛으로 자, 앞서 나갑니다. 자, 인천 유나이티드로서는 지금 처음 맞이하는 지금 1대0 리드죠.
네. 자, 미평초등학교는 첫 번째 키커로 5번 김준영을 이제 준비시키네요.
자, 네. 자, 따라가야 되는 부담감을 안고, 네, 자, 부담감을 안고 있지만은 침착하게 차줘야 됩니다.
오늘 수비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던 김준혁. 김준혁 슛!
슛!
골!
오!
김준혁.
자, 양팀 키커. 자, 한 명씩 모두 성공을 시킵니다. 이래서 1대1.
자, 1대1이고 정준혁,
자, 두 번째 키커는 자, 누군가요? 인천 유나이티드의 네, 10번의 정우영.
정우영이네요. 네.
자, 스트라이커 정우영. 후반전에는 조금 폼이 좀 많이 떨어져 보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자, 정우영이 과연 승부차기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네, 자, 침착하게 차야 됩니다.
정우영 슛!
침착하게. 자, 슛!
아, 들어가네요.
자, 지금 골키퍼가 지금 위치를 잡고 자, 끝까지 뛰어줬습니다만은 네, 공이 더 빨랐습니다.
네. 네, 조금 불안했어요.
자, 이렇게 다시 2대1.
자, 미평초등학교는 또 어떤 키커가 나올지.
네. 자, 따라가야 되는 부담감을 안고 킥을 차야 되는 미평초등학교입니다.
아, 최건주가 나오네요. 에이스 최건주.
자, 9번의 에이스 최건주. 자, 두 번째 키커로 나서는 최건주 선수. 과연 어떻게 찰지?
최건주.
자, 성공을 시켜야 됩니다. 슛!
최건주 골!
자, 양팀 에이스들이 두 번째 키커로 나와가지고 모두 성공을 시킵니다.
네, 2대2입니다.
자, 세 번째 키커는 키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박준필이죠?
네. 자, 주장 박준필 선수입니다.
네. 강한 킥력을 또 보유하고 있는 박준필인데,
네.
자, 과연 박준필이 박경민 골키퍼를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자, 왼발이 굉장히 좋거든요.
박준필!
자, 슛!
골!
아! 자, 이번에도 방향은 좀 읽혔습니다만은,
자, 박경민 골키퍼가 방향을 계속 읽고 있어요.
네. 하지만 지금 킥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자, 골을 성공을 시킵니다.
네. 자, 속으로 이제 조금만 하면 되겠다 생각이 들 텐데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저렇게 방향 계속 읽는 거 보면 한 번은 좀 막을 듯 한데요.
네.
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키커 정현우 선수인가요?
자, 세 번째 키커. 자, 여수 미평초, 자, 슛!
자, 하지만 인천 유나이티드 골키퍼.
인천의 이건우 골키퍼.
자, 이거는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인천.
자, 3대2로 앞서 나갑니다.
자, 3대2로 인천이 앞서가고요.
네. 자, 인천 유나이티드 네 번째 키커 7번에 네.
이것을 김민우가 해주면 유력합니다.
자, 후반전에는 왼쪽에서 혼자서 계속 있었거든요.
자, 김민우 선수.
자, 네 번째 키커.
김민우!
자, 이번에 골키퍼가 맞고 들어갔어요.
아, 골키퍼 맞고 들어갔어요. 정말 아쉽겠습니다.
자, 4대2. 자, 만약에 네 번째 키커가 여수 미평초 실수를 하게 되면은 네, 경기는 끝이 납니다.
실축을 하면 경기는 끝납니다.
자, 네 번째 키커. 하지만 부담감을 네, 자, 부담감을 없애고 침착하게 차야 됩니다.
자, 부담감이 대단하겠죠? 이성수.
자,
이성수.
슛!
골! 이성수.
자, 아직까지 기회는 있습니다. 미평초등학교.
자, 마지막 키커는 6번의 방현준인데요.
네. 자, 미평초로서는 이번에 골을 자, 막으면은 다음 키커가 볼을 찰 수가 있거든요.
네.
자, 만약에 이 선방을 하질 못한다면 경기는 이대로 끝이 납니다.
이것을 허용하면 경기 끝납니다. 방현준.
네. 자, 다섯 번째 키커 인천 유나이티드.
방현준, 방현준.
자, 슛! 경기 끝이 납니다.
8강 진출 인천.
자, 인천 유나이티드가 여수 미평초등학교를 승부차기 끝에 5대3으로 물리치고 8강에 진출합니다.
자, 인천 유나이티드 전후반 동안 좀 아쉬웠던 경기력을 승부차기에서 만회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미평초등학교는 정말 아쉬울 텐데, 네, 선전했어요.
자, 미평초등학교 강팀을 맞아서 굉장히 선전을 했거든요. 하지만 아쉽게 승부차기 끝에 패하고 맙니다.
네. 자, 인천 유나이티드 뭐 축하하고요.
네. 자, 지금 다른 구장에서 지금 부산 아이파크의 경기 결과를 저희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자, 유스팀 중에서 네.
네. 네. 그래서 프로 유스팀의 자존심을 인천이 좀 세워줬고요.
그렇죠. 자, 8강에 진출을 하거든요.
네.
자, 하지만 여수 미평초등학교 자, 지금 다른 구장에서 지금 부산 아이파크와 지금 2호 초등학교의 경기에서 네, 2호 초등학교가 예, 이겼다는 소식이 좀 들어와 있는데요.
아, 부산이 결국에는 졌네요.
네. 자, 그러면 유일하게 프로 유스팀 가운데는 네.
네.
자, 이렇게 네 번째 경기.
자,
자, 네 번째 경기는 자, 승부차기 끝에 인천 유나이티드 유스팀이 자, 여수 미평초를 승부차기 끝에 5대3으로 누르고 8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인천 유나이티드 프로팀의 자존심을 세워주면서 이제 8강 진출해서 더 높은 성적을 거둘 수 있겠고요.
네. 네. 자, 그렇습니다. 자, 정읍 공설운동장에서 펼쳐진 2011 대교 눈높이 전국 초등축구리그 왕중왕전. 이렇게 네 경기 모두 중계를 해드렸습니다. 자, 한 경기 한 경기 굉장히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그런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네. 오늘 경기 4경기 모두 재밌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 모두 수고했습니다.
자, 내일 23일 일요일에, 자, 내일도 4경기가 8강전이 모두 저희가 중계를 해드리니까요.
그렇죠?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천 유나이티드와 여수 미평초등학교 네 번째 경기까지 저희가 중계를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설에 최영민 해설위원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는 구자은이었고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